전국을 무대로 사찰만을 골라 시줏돈을 훔친 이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범행이 들키더라도 스님이 선처해줄 것 같다는 게 사찰을 노린 이유였습니다. 보도에 박상욱 기자입니다.
모자를 눌러쓴 한 남성이 사찰 불당 안으로 들어섭니다. 불상 근처를 기웃거리며 무언가를 찾는가 싶더니 책상을 드러내 불전함에서 현금을 꺼냅니다. 이 같은 모습이 불당 안을 비추고 있던 씨씨티비 화면에 고스란히 잡혔습니다. 스물아홉 살 김모 씨는 지난 일월부터 최근까지 전국을 돌아다니며 사찰에 몰래 들어가 불전함을 도구로 부수고 현금 등을 훔쳤습니다. 마흔한 차례에 걸쳐 모두 천구백만 원. 김 씨는 사찰의 경우 절도 피해를 입어도 대부분 신고를 하지 않는다는 점을 노렸습니다.
사찰에 신고도 잘 안 하고요. 걸려도 용서를 하고 올해 일월 달부터 오월 달 사이니까 얘가 한 실제로 한 두세 번 걸렸는데 그렇게 실제로 스님들이 용서해주고 오히려 또 용돈 줘서 보낸 적도 있어요.
김 씨의 범행은 렌터카를 도난당했다는 신고를 받고 수사에 나선 경찰이 도난 차량을 발견해 조사를 벌이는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김 씨를 구속하고 피해를 입은 사찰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계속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경기방송 박상욱입니다.